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 마스크를 제가 계속 끼다가 지금 너무 습기가 차갖고 좀 벗었어요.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블랙박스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블랙박스는 X3 특가로 나온 거 전후방 2채널입니다. 2채널. 화질은 좋더라고요. 특가로 나온 거라. 이렇게 본차랑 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 차량에 한번 매립을 장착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 닷지 차량, SUV, 소형 SUV인데 여기 한번 장착했습니다. 아마 국산 차량보다는 장착이 쉽지는 않겠지만 한번 그래도 살살 한번 장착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차량 접지선에 일단 접지는 물려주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됐고요. 네, 접지 됐습니다. 그럼 자, 지금 요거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퓨즈. 자, 지금 이렇게 찍어 보면은 불이 들어옵니다. 불이 들어오는 게 플러스, 불이 안 들어오는 게 마이너스입니다. 여기에다가 물려줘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불 들어오죠. 여기는 지금 상시인데 상시 오디오입니다. 자, 여기는 불이 안 들어오죠. 그럼 여기다 물려야 됩니다. 자, 이렇게 퓨즈에 물리고, 자, 마이너스 쪽으로 해서 이렇게 꼽아줍니다. 네, 장착 완료입니다. 네. 자, 다음은 요 ACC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ACC 한번 찍어 볼까요? 불이 안 들어오죠. LCC는 키 on을 했을 때, 키를 꼽았을 때 들어온 게 ACC입니다. 그럼 한번 키를 켜고요. 자, 키를 켰을 때 들어오는 게 ACC입니다. 자, ACC. 자, 여기 들어오죠. 요게 저 플러스 여기다가 지금 물려야 됩니다. 안 들어오는데. 자, 일단 예, 여기 전원 ACC, 여기 접지까지 완료했습니다. 그럼 한번 일단 매립하기 전에, 장착하기 전에 항상 저는 항상 매립을 많이 해갖고 입에 붙었습니다. 매립이. 자, 그러면 한번 일단 전원 테스트부터 하겠습니다. 항상 뭐 이래 장착하기 전에 테스트가 우선입니다.
자, 일단 이렇게 정상적으로 전원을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은 선정리 마저 하고 안쪽부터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에 본네트도 닫아야 되고요. 그러면 좀 또 끄고 해보겠습니다. 오늘 혼자 촬영하기 때문에 폰으로 오늘 조금 어리버리 할 수도 있지만 다 이해하시고 이렇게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지금 전원선 ACC 접지까지 해놓고 지금 깔끔하게 요래 묶어 놨습니다. 묶어 놓고 여기 지금 안쪽으로 요래 휀다 쪽으로 갔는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요래 좀 해놓고, 자, 이제 뒤에 2채널 후방 카메라부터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요래 뒤에 채널 카메라를 달아갖고 요 손을 요래 빼갖고 요 안으로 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저 C 필러를 해갖고 A 필러 쪽으로 한번 상부로 한번 선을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회사원님 동영상 보면은 재밌게 해요. 근데 이거 혼자 해보니까 쉬운 게 없네요. 일단 오늘 또 카메라 액션캠이 지금 배터리가 다 돼갖고 지금 저 폰으로 이래 또 하면서 하려니까 엄청 힘듭니다. 요 사이로 밀어 넣어줬습니다. 탈거를 하던데 저는 탈거는 안 하고 이래 지금 헤라로 갖고 살살살 밀어 넣으면서 이동하겠습니다. 탈거하기도 힘들고, 요래갖고, 요도 뭐 있네요. 요래 갖고 밀고 저 앞에까지 가는 것까지 해갖고 영상을 한번 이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 됐습니다. 다 됐고, 자, 요거 자리만 잡으면 되는데 자리가 좀 어정쩡합니다. 이 차가 자리가 좀 어정쩡해요. 아, 요거 붙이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블랙박스는 수평과 차량과 지면과 수평이 되게 장착이 우선 먼저입니다. 자, 수평이 되게 자리 잡았고요. 그래갖고 위치는 요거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지금 보니까 살짝 우측으로 빗나가는데 요거가 시선 간섭이 없이 최고의 자리가 아닌가 싶은데, 여기 지금 여기 자리 잡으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왜냐하면 간섭이 그나마 덜 생기고 너무 또 하면은 안 보이거든요. 이 정도.
장착 이 정도면 장착 완료입니다. 깔끔하게 선정리까지 하고, 오케이, 장착 완료. 자, 보호필름 띄고, 자, 보호필름 제거하겠습니다. 보호필름 제거하고, 전방 카메라에도 여기 보호필름 있습니다. 요거 잊어먹고 안 띄고 뭐 어둡다 이러면 안 됩니다. 제거하고 오늘 블랙박스 장착 마무리 하겠습니다. 어렵다, 어려워. 자, 이제 이런 뭐 매립이나 장착도 힘들겠습니다. 이제 참 어렵네. 예전에는 쉽게 했는데 요새는 이래 해보면 참 힘듭니다. 힘들어. 예. 정상적으로 켜지는가 한번 테스트 하겠습니다. 잘 켜집니다. 잘 켜집니다. 자, 시동도 한번 켜볼까요?
주정차 모드로 전환합니다.
오케이, 켜집니다. 이게 지금 ACC랑, 예, 이제 됐네. 자, 됐습니다. 자, 잘 들어오고 동작 잘 합니다. 이제 세부 설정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이렇게 지금 블랙박스 설치 완료했습니다. 여기 이제 GPS 안테나 달려 있고, 자, 이렇게 지금 블랙박스 2채널 지금 달려 있습니다. 자, 뒤에 채널은 저기 보시면은 제대로 달려 있죠. 달려 있고, 예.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세팅까지 해놨습니다. 자, 한번 누르면은 후방 영상, 한 번 더 누르면은 전방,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지금 홈 화면으로 갑니다. GPS 안테나를 달아놨기 때문에, 이렇게 GPS 안테나를 달아놨기 때문에 각종 주행 정보를 남길 수 있겠습니다. 가성비 훌륭합니다. 요거 지금 16기가짜리 2채널인데 10만원에 지금 요 GPS 안테나 옵션 만원 해갖고 19만 9천원에 여기 지금 25,000원인가 하는데, 제가 지금 10만원, 11만원에 GPS 안테나까지 구입했거든요. 그 자가 장착으로 이렇게 설치했습니다. 자, 블랙박스는 필수입니다. 필수. 요즘에는 블랙박스 없으면은 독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블랙박스 꼭 장착하시고 운행 중에도 안전 운행하시고 하시면은 안전한 카 라이프 즐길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도 영상, 유튜브 영상 보신다고 수고 많았고, 자, 찍는다고 욕받습니다. 엉성하게 찍었지만 혼자 잘 안되네요. 자, 다음 또 새로운 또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